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계속 지키시며 피해 보복자로 우리를 지켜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모든 일정과 아버지 미혼 캠프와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숨은 것들이 드러나지게 하셔서 이 피해 보복자를 통하여 도피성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잠깐 말씀 묵상하시다 하다가요, 아, 피해 보복자 이 말씀에 너무 은혜를 받아서 잠깐 말씀 은혜를 같이 누리길 원합니다. 민수기 삼십오 장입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자를 반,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악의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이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라. 이 말씀 속에서 그 이 살인자, 살인을 하는데 아예 대놓고 악의적으로 숨어 있다가 아니면 돌을 던지다가 또 살인할 무기를 가지고 상대방을 쳐서 죽이면 그 사람은 무조건 죽여야 돼요. 그렇지만 마음속에 그 부지 중에 살인한 자는 이 피해 보복자에 의해서 쫓겨다니게 되고 결국은 도피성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을 저는 이렇게 묵상이 되더라고요. 피해 보복자는 성령 하나님이시고 우리 안에 계속 살인을 하지만 악의적이 아니고 우리 속에 부지 중에 살인한 자, 그 마음속으로 살인하고 간음하고 거짓말하고 이 모든 것들을 드러내게 하셔서 도피성으로 끌고 가게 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다. 이렇게 묵상되어졌습니다. 이 당시에 도피성은 가나안 땅에는 여섯 개이고 또 가나안 밖에 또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그쪽에는 두 개의 성읍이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거기에 레위인이 살게 해서 언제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는 거기에 숨어서 제 대제사장이 죽는 날까지 거기서 살게 됩니다. 우리는 도피성에 들어가야 돼요. 항상 들어가야 돼요. 계속 부지 중에 살인하고 간음하고 미워하고 계속 원한을 품는 자이기 때문에 이 대제사장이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도피성에 들어가지 않으면 우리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몰고 가십니다. 칼을 잡고 우리를 도피성으로 도망가게끔 계속 몰아붙이면서 도피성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자임을 드러나게 하십니다. 그것이 말씀으로 드러나게 하시죠. 말씀이 우리를 인쳐주지 않으면 내가 살인한 자인지 전혀 모를 수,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빛이 들어가서 빛으로 갈라내시면, 아, 내가 살인한 자네. 내가 간음했구나. 나는 어디서든지 나의, 내 안에서 나오는 것은 죄악밖에 없구나. 이것을 계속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은혜라고 하지요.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을, 구 절을 볼게요. 마태복음 구 장 구 절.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저희는 계속 보고 있습니다. 구 장 구 절에 예수께서 그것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하시면서 십이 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마태 세리처럼, 세리, 세리 마태처럼 죄인인 거, 이건 공공연하게 어, 공공의 적이에요. 마태는, 세리는, 창녀는, 병든 자는, 이들은 죄인일 수밖에, 죄인이다 하면서 이마에 도장을 찍은 사람들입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이 공공의 적을 하나씩 하나씩 부르시면서 너 죄인 맞지? 일로 와 하면서 도피성으로 잡아 끌어넣으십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인인 것을 드러난 것을 너무 감사해요. 죄인임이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대제사장이 계신 그 도피성에 머무는 자, 요, 요 안에 들어가면 무조건 살아요. 건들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부지 중에 이 도피성에 있다가 잠깐 이 세상에 얼굴만 내밀어도 이 피의 보복자는 우리를 죽입니다. 우리는 이 도피성에 계속 갇혀 있어서 대제사장이 살아있을 동안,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동안 우리는 거기서 숨어 있는 자입니다. 아, 얼마나 감사한지요. 맞습니다. 저는 죄인이고 이 죄인, 이 세상에 어, 이 세상이 궁금해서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는 우리들입니다. 이 대제사장이 거하는 이 도피성에서 하나님께서 먹여주시고 재워주시고 이 세상이 궁금하지도 않고 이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자입니다. 그러나 이 곳에서 살면서 이 모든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도피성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느 만큼 우리를 들여다보시는 자냐 하면 부지 중에 살인하는 것을 조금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사람에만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세요. 산상수훈에서 눈을 들어서 하늘을 우러다보며 우리에게 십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어떤 것인지 선포하면서 우리에게 대놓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전에는 이것이 죄인 줄 절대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우리 속 안에 매일매일 살인하고 부지 중에 살인한 자임을 아무도 드러내지 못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선포하시면서 이게 십계명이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네 속 안에 있는 거 미워만 하여도 질투만 하여도 또 음욕만 품어도 살인하고 간음한 자다 하면서 확 펼쳐주십니다. 이런 이렇게 하나님의 법을 이겨낼 자가, 지킬 자가 한 명도 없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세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이것을 품기도 전에 나면서부터 죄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도피성 방주 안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다 죽임을 받을 수밖에 없다. 부지 중에 살인한 자입니다. 부지 중에 간음한 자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계속 알면서 아, 나는 절대 할 수 없구나 하면서 아는 것마다, 보이는 것고 내 안에 죄를 아, 인식하는 것마다 아, 이게 죄구나 하는 자마다 가난하고 애통한 심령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피해 보복자는 우리를 텅 비어지게 하십니다. 내가 이걸 방패막으로 삼아서 나 이거 잘 나가고 있네, 어? 하나님 앞에 떳떳하네 하는 것마다 이 방패를 계속 계속 하나씩 뺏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나를 텅 빈 자로, 너 원래부터 없었어, 너 본체가 이거야 하면서 드러내시면서 하나님 앞에 계속 가난하고 애통한 심령, 뺏길 때마다 애통함이 저절로 나오죠. 하나님께서 뺏는 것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눈물을 머금고 아, 비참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바깥으로 애통한 심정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으로 기어 들어올 수밖에 없지요. 기어 들어오는 것이 은혜입니다. 내 것을 하나씩 하나씩 뺏기면서 텅 비어져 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때로는 이것이 열받아서 반항도 하지요. 반항도 하는 것을 그것을 믿음이라고 하더라고요.
개기어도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계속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면, 아, 맞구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맞구나 하면서 하나님은 손 안 대고 코 푸시면서 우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온몸을 다하여 십자가로 던지면서 예수님을 두들겨 패면서 우리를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게 하십니다. 가출해도 되고 하나님께서는 능히 우리를 돌아오게 하실 자이십니다. 텅 비어서 돌아오게 하실 자입니다. 탕자가 되어서 우리 돼지 우리에 있는 그 돼지가 먹는 그 열매를 먹고 나서, 나, 나면서 아, 나의 아버지 집을 그리워하며 사모하면서 텅 비어서 신발도 없고 거지가 되어서 돌아오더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개의치 않으세요. 개의치 않으세요. 부자가 됐든 망해서 돌아왔든 하나님은 개의치 않으세요. 네가 돌아오기만 하면 된다. 내가 그것을 위하여 모든 것을 동원한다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죠. 강제로 하시지 않고 그래 갈 테면 가봐 하면서 풀어놓아 다니게 하시고 그 속에서 계속 맞고 맞고 맞아져서 텅 비어서 돌아올 때는 나를 말하라 해라. 난 쓴 자야. 나 아무것도 없는 자야. 텅 비어 돌아오게 하는 자야. 갈 때는 엄청 많이 가지고 나갔지만 텅 비어서 돌아오게 하는 자야. 그렇지만 이것을 분명히 십자가 밑에 있는 마라들처럼 아, 이것이 참 복이구나. 이것이 참 복이구나 하면서 돌아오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피해 보복자가 분명히 우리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우리를 위해서 보복하시는 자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하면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그러, 그러면서 피를 보복하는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하느니라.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 문, 문인하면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하는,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나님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너희도 온전하리라. 온전할 수 없어요. 우리는 미워하면 죽일 수밖에 없고 살인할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그러나 저는 한 주간에 그것을 깨달았어요. 나를 쳐서 육체 할례당처럼 나를 쳐서 복종하게 하는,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우리를 완전히 감싸 안을 때, 내 안에 온몸을 장악할 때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 자로 변할 줄 믿습니다. 이 성령 하나님의 거듭남으로 인해서 우리를 완전히 새롭게 거듭나게 하시지 않으면 내 몸을 쳐서 억지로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하려고, 이 말씀을 지키려고 나를 할례당처럼 계속 채찍질 가하면서 칼로 치면서 칼로 피를 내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억지로 참고 인내하고 억지로 사랑하는 것은 절대 우리 안에서 해를 끼치지 사랑도 나올 수밖에 없고 한계에 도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내 몸을 쳐서 복종하는 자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온몸을 장악하여서 내 혼과 내 육을 장악하였기에 거꾸로 이 사랑이 내 몸 안에서 흘러갈 수밖에 없는 흘러가는 자입니다. 내 것이 없고 그리스도 하늘에 계신 것들이, 하늘에 있는 것들이 내 몸을 통과해서 그냥 내 몸에 혼적인 것이, 내 육적인 것이 방해함이 없이 그대로 흘러가는 자가 성령에 충만한 자고 원수를 사랑하는 자가 될 줄 믿습니다. 내 몸을 통과해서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대로 흘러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계속 내 혼적인 거, 내 육적인 거 계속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비춰줘서 갈라내게 하셔서 선악과와 생명나무를 분별하게 하셔서 계속 내가 힘들어할 때마다 엎드려서 생명나무 쪽으로 계속 계속 내 몸을 그 하나님의 것으로 계속 선택하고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이것을 용서할 수 없는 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채워주셔서 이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도받게 하옵소서. 나는 절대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이 내 안에 들어오게 하셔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를 하나님 피해 보복자가 나를 쳐서 도피성 안으로 억지로 밀어 넣어주세요. 이렇게까지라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도피성에서 세상 근심 없고 세상에 내 자, 자녀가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우리 가족들은 잘 먹고 사는지 이 걱정 근심 없어요. 이 도피성 안에 세상과 차단된 그런 세상이거든요. 오로지 관심은 저 대제사장이 언제 죽느냐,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세상에 빨리 가서 내 가족이 있는 곳으로 빨리 돌아갈 터인데 오로지 관심은 대제사장한테만 관심이 있거든요. 우리의 관심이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로지 관심은 예수 그리스도. 이 세상과 단절된 이 도피성 안에서 오늘도 살아가길 원합니다. 미혼 캠프에 예수 그리스도가 피의 보복자로 칼 들고 계속 몰고 몰고 몰아서 우리를 만나게 하시는 그 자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자를 우리는 도피성 안으로 밀어넣을 수 있는 그런 축복된 만남이 있으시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결과이고 하나님의 마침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모든 일 속에서 우리의 생각 속에서 아버지 그리스도를 인정하게 하시고 나는 죽임을 받을 수밖에 없는 매일매일 살인한 자였구나 알게 하셔서 도피성 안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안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안에서 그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